말레이시아는 말레이반도에 위치한 동남아 국가로 싱가폴과 인접한 국가입니다. 사실 두 나라는 원래 한 국가였지만 이후 싱가폴이 분리 독립하게 되며 현재는 서로 다른 나라입니다. 하지만 문화, 인구적 특성이 상당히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싱가폴과 마찬가지로 동남아 국가 중 가장 부유한 나라입니다. 싱가폴은 금융투자 및 관광산업이 매우 발달해 있는데 말레이시아는 이와 더불어 목재 및 원유 사업도 크게 발달한 것이 특징입니다. 말레이시아의 페트로나스 타워. 페트로나스는 말레이시아의 정유기업입니다. 말레이시아는 외국인 투자에 개방적이며 다양한 인구 구성과 더불어 풍부한 내수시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무역업, 프랜차이즈 사업, 투자업 등의 사업 운영에 유리한 환경입니다. 단 법인세가 이십사 퍼센트 정도로 다소 높은 편입니다. 샵라부안이라는 특수 산업지대에 법인 설립을 한다면 법인세 삼 퍼센트 수준으로 낮출 수 있는데 설립 비용은 사천오백 달러로 다소 높은 편입니다. 일종의 샵 특수경제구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레이시아 법인 설립 비용은 이천 달러입니다. 단 싱가폴과 마찬가지로 현지인 이사 등록 요건이 있기에 디렉터 비용 천오백 달러가 추가됩니다. 계좌 개설은 선택 옵션이며 팔백 달러이 추가로 필요합니다. 라부안은 사천오백 달러이며 말레이시아 본토와 다르게 외국인 백 퍼센트 소유가 가능하기에 별도의 현지인 이사 등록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계좌 개설은 마찬가지로 팔백 달러가 추가됩니다. 구비서류는 여권 사본, 주민등록 초본, 케이와이씨, 씨브이 등이며 이외 필요시 계좌, 거래내역서 등 추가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구비 서류들은 공통적으로 영문 공증을 받아야 하는데 이 대행 비용은 설립자 일 인당 백 달러가 추가됩니다. 만약 해외법인 설립을 준비 중이시라면 아래 연락처로 문의주세요. Anyworld는 법인 설립 일 등 컨설팅 업체로 여러분의 해외 진출을 가장 쉽고 빠르게 도와드립니다.